안녕하십니까, 오픈입니다. 어, 계속 이제 육과 구에 대한 동양의 사용례와 서양의 사용례를 지금 저번 시간에도 간단하게 이야기한 것처럼 음, 천부경이나 이런 것이 자체가 동양은 구를 쓴다고 그랬죠? 서양은 육을 쓰고요. 자, 그리고 어, 동양과 서양의 숫자 사용에 의해서도 우리가 마찬가지로 어, 음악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오늘 지금 뭐 음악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려는데 이 음악의 사용에 의해도 사실은 숫자 구에 맞춰져 있어요. 근데 숫자 구에도 맞춰져 있지 않고 숫자 육에도 맞춰져 있지 않은 육과 구도 아닌 애매한 숫자로 이거 마이너스 한 개를 빼면 팔이잖아요. 이 팔에 지금 뭐하고 됐냐, 기준이 되는 주파수를 지금 헤르츠죠? 맞춰놓고 있어요. 즉 지금 주파수, 기준 주파수가 뭐냐면 사사공 헤르츠를 쓰고 있어요. 원래 사사공 헤르츠를 쓰는 게 아니라 그 이전에 뭘 썼느냐면 사삼이 헤르츠를 썼거든요. 이 사삼이 헤르츠를 쓰고 있던 게 갑자기 사사공으로 다 바뀌었는데 이 바뀌는 시계가, 시대가 언제냐면 어, 지금 제가 검색을 해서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찾아나온 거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어, 미국이 건국되는 그 시기 천팔백 년도 있죠? 미국이 천칠백 언제죠? 천칠백 후반부에 건국이 됐잖아요. 하여튼 요 시기에 이 헤르츠가 바뀌어요. 사삼이를 쓰던 것이 사사공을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음악이나 뭐 현악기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 어, <clears throat> 옛날 악기들 말입니다. 모든 게 사삼이에 맞춰가지고 음악을 만들었는데 갑자기 이제 기준 헤르츠를 뭘로 만들었냐면 사사공으로 바뀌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인지를 하시고 어, 예제 내용을 한번 검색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검색을 해놨거든요. 제가 여기 보면 뭐 검색 같으세요. 여러분 여기 사사공이라 검색하시면 어, 사사공 이렇게 나오거든요. 사사공. 그래서 외국에서는 보면 이게 헤르츠가 바뀌었다는 걸 알아가지고 사삼이 대 사사공에 대한 비교하는 동영상도 이렇게 하나 올려져 있고요. 자, 이 사사, 사삼이와 사사공의 이 차이입니다. 여러분 잘 보시면 이게 지금 이게 이게 사사, 보면 사삼이죠. 사삼이면 곧 뭐예요? 사 플러스 삼 플러스 이 하면 수비하고 구죠, 구. 사사공은 구도 아니고 육도 아닌 팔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했거든요. 자, 이게 파동을 보여주는 건데 음악 파장이죠, 말하자면. 자, 사삼이로 하면 모양이 어떻습니까? 모양이 이쁘죠? 모양이 나오는데 이거는 모양이 어때요? 사사공은 주파수가 파장이 어때요? 좀 불규칙하죠. 모양이 다르죠?
육과 구에 맞추면은 괜찮습니다. 육도 나쁘다고는 할 수가 없어요. 나, 육과 구는 알고 보면 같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 육에 해당되고 구에 해당되는 헤르츠를 여러분에게 듣기를 권장을 드리고 싶은데요. 명상음악도요. 그래서 사삼이 헤르츠 이런 거는 여기 지금 하나 또 지금 요거 여러분 그 구글에서 검, 검색을 하시면요. 지금 검색했듯이 제가, 제가 검색해 드렸잖아요. 요거, 요거, 요 음악이거든요. 누르시면 이제 또 들어 넘어가죠. 음. 여기 보면 이 사람이 이제, 어, 외국 사람인데 설명을 해요.
About four hundred forty hertz versus four hundred thirty-two hertz.
그 차이가 있는지 여러분이 한번 찾아봐라 하면서 한 중간쯤에 보면, 어, 요 음악을 들어보고 사사공인지 사삼인지 분별을 해보라는 거예요.
And if you haven't seen any of this, four hundred thirty-two.
여러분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A가 사삼인지 B가 사삼인지 맞춰보, 맞춰보면 되겠죠? 들어보시고 한번 여러분 이렇게 들어보시고 한번 맞춰보시고요. 기준 헤르츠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 음악을 넣은 거거든요. B, A, B, A라네요. 예. 이거 이제 이렇게 맞춰보시면 돼요. 한번 여러분도 한번 테스트 삼아서 들어보시고 해보시고요. 그리고 어, 유튜브니까 요 유튜브에 여러분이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사삼이 헤르츠 있죠? 요거 눌러서 검색하면 사삼이에 해당하는 요 여덟 시간짜리 요런 사삼이 헤르츠 기준으로 만든 힐링 음악이 있어요. 명상 음악이죠? 그죠? 요런 거 틀어놓고 들으시면 좋겠죠. 제 생각에는 하나의 숫자 구에 맞춰져 있는 사삼이 헤르츠의 이 명상음악을 영감을 얻을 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사삼이만 있는 게 아니라 자, 헤르츠 몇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받아 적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은 구에 대한 헤르츠 육, 삼, 구가 있습니다. 육삼구 헤르츠. 육삼구 헤르츠는 수비학으로 구가 나오죠. 요것도 하나 있죠. 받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이상하게 나오네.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구에 해당되는 거 금방 사삼이 했죠. 사삼이, 사삼이도 구에 해당되는 거고요. 또 하나 구, 삼, 육삼구 해서 구삼육입니다. 이거는 육, 자, 구삼육 헤르츠. 요것도 마찬가지로 구입니다. 구. 요도 이제 명상 음악 나오죠. 그래서 육, 삼, 구, 사, 삼, 이, 구, 삼, 육. 요게 이제 해당하는 구입니다. 구. 구에 해당하는 헤르츠고요. 육에 해당하는 헤르츠는 오, 이, 팔 헤르츠. 오이팔 헤르츠. 오이팔 헤르츠 있죠? 자, 오이팔 헤르츠. 요런 거 오이팔입니다. 그 다음 오이팔 있고, 어, 그 다음에 팔오이. 팔오이 헤르츠. 팔오이 헤르츠. 그죠? 팔오이 헤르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육은, 육은요, 두 개밖에 없네요. 예, 육은 두 개밖에 없네요. 예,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여러분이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요런 이야기 한국에서 하는 사람도 없는 것 같아. 나만 이야기하는 것 같아. 보면. 이 정보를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아마 연구를 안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모르겠죠. 외국은 벌써 다, 다 연구를 하고 있거든요. 육과 구에 맞춰가지고. 자, 정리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수비와 구에 해당하는 헤르츠 오이팔 헤르츠. 그 다음에 아, 오이팔이 육, 육이죠. 육, 육, 육입니다. 다시 적겠습니다. 구부터 할게요. 구. 구에 해당하는 거는 육삼구 헤르츠. 그 다음에 사삼이, 이게 기준 헤르츠예요. 사삼이는 사삼이 헤르츠. 그 다음에 구삼, 아, 구삼육 헤르츠. 자, 그럼 육에 해당되는 거는, 육에 해당되는 오이팔 헤르츠. 그 다음에 팔오이 헤르츠. 요렇게, 뭐, 요러, 요 정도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나오거든요. 자, 그러면 육에 해당하는 요 헤르츠와 육, 구에 해당하는 헤르츠가 어떤 차이가 있느냐? 제가 생각에는 요거는 영감을 얻기에 좋을 것 같고요. 즉, 태교를 하신다고 하시면 요 육과 구를 번갈아 가면서 명상 음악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태교할 때에 아이에게 영감을 주기 위해서, 우리 아이가 똑똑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요게 좋겠죠. 그리고 건강한 아이로 키우려면 또 이렇게 명상음악을 같이 듣는 게 좋겠죠. 그래서 두 개를 같이 들으면 좋다 나쁘다? 좋을 거다. 그런데 음악이라는 것 자체가, 명상음악도 마찬가지, 음악이라는 파동이잖아요. 결국은 사랑의 파동을 심어서 사랑해요 하고 하니까 물 입자가 어떻게 된대요? 육각형이, 육각형 입자가 예쁘게 나온다잖아요. 그죠? 즉 육각형이라는 것도 육도 나쁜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 사랑에는 뭐가 담겨 있는 거예요? 파동이 담겨 있는 거잖아. 파장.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름을 부를 때도 이름이 좀 좋지 않은 이름들 있잖아요. 그런 이름들 부르면 파동이 안 좋아요. 그래 이름도 좋은, 좋게 지어야지. 파동이 잘 나오는 이름으로. 그런 이름들도 그 연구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우리나라에 유일하게 한 분이 계세요. 그분도 제가 아는데, 이름이 어떻게 불려지느냐에 따라서, 그 파동에 따라서 그 사람의 성격이 좌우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도 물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아무래도.
아무튼 이런 거는 원래 과학적으로 이제 물에 대해서 어, 증명을 한 내용이니까, 마찬가지로 명상음악도 마찬가지로 헤르츠 육과 구에 맞춰서 우리가 뭐 헤비메탈 음악 듣잖아요. 그런 음악을 들으면 이 파동이 어떻게 되겠어? 이런, 이런 파동이 되겠지. 막 찢어지는 파동이 되겠죠. 기준 헤르츠도 안 나오고, 그죠? 이 헤르츠가 안 나오고 지금 음악들은 다 뭐냐? 사사공에 맞춰져 있는 음악들이에요. 우리가 듣고 있는 것 자체가. 그래서 이런 음악을 맞춰가지고 기준 헤르츠에 맞춰서 음악을 들어야 돼요. 그걸 오늘 좀 이야기를 하고자 오늘 요 헤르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한 예저 또 이야기했죠. 육과 구를 이 동양에, 이 서양에서 육을 사용, 이 육도 제대로 사용 안 하고 있지 지금은, 그죠? 이상하게 비틀어 놨잖아요. 육도 구도 아닌 팔에, 팔에 맞춰서 사사공을 만들어 놨잖아요. 근데 구와 육에 맞는 기준 헤르츠에 맞춰서 명상음악을 들으시면 좋다. 이걸 한번 테스트 해 보십시오. 양계장이나 뭐 이렇게 소, 돼지 키우시는 분, 뭐 축산업 하시는 분이나 뭐 농업 하시는 분 중에서 명상음악을 틀어놓으면, 음악 틀어놓으면 좋다고 그러잖아요. 그것도 닭 키울 때도, 식물 키울 때도 그렇고, 그 음악을 틀어놓을 때 구와 육에 맞는 이 헤르츠 음악을 한번 틀어보십시오. 요즘에 뭐 인터넷이 잘 돼 있으니까 인터넷 유튜브에 검색을 해서 아까 말씀드린 거 검색해서 한번 틀어서 해보십시오. 아마 테스트를. 우리 지금 사이트에 보면 요걸 구에 맞춰가지고 이거 뭐, 그, 뭘 만들어가지고 테스트 하시는 분도 계세요. 나쁜 게 아니죠. 그런 거는. 얼마나 좋습니까? 실험 정신이 좋잖아요. 그죠? 핸드폰이 안 좋은 전자파가 나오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요걸 만들어가지고 이 주파수에 맞춰가지고 만, 이 그림을, 파장 그림을 만들어가지고 핸드폰 뒤에 붙이시기도 하신다는데, 한번 여러분들도 뭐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들 사이트에 이제 뭐 있는데, 사이트 하나 검색해 볼까요? 우리 사이트가 어떻게 되냐면요. 어, 코드나인이잖아요. 코드나인. 코드나인. 아이고, 저거, 요거를 클릭을 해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이렇게 코드나인이라 치시면요. 어, 이게 안 되지 갑자기. 네. 코드 나인 연구소. 연구소라 이름을 바꿔야 되나? 이 공동체 하니까 조금 그렇게 그렇네. 영성 공동체 여기 연구소 여기 나오는데 코드나인 연구소로 바꿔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름이 조금 애매하긴 애매하네요. 가봐 또 검색을 하려니까 또 애매하네. 음, 그냥 연구소로 원래대로 바꿔놓겠습니다. 예. 아무튼 여기 보면 어, 저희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여기에 그 뭘로 검색을 해야 되지? 헤르츠로 검색할까? 음. 한번 누가 올리신 게 있어요? 두 개밖에 안 올렸나? 여기 헤르츠 가져오신 분 있고, 여기, 여기, 여기. 아, 로그인 하셔야 되구나.
요거는 뭐 설명해 놓은 건데 여기 여기 이렇게 잘 올려놨잖아요. 그죠? 요런 글도 보시고, 뭐 제가 공부해가지고 뭐 지금 저는 어찌 보면 여러분에게 힌트만 드리잖아. 그러니까 나머지 분들이 지금 공부도 하셔서 다 올리고 계셔. 음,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방향은 이게 좀 잘 잡은 것 같아요. 육과 구의 이 방향이. 그래서 요거에 맞춰가지고 저 내용들을 사이트에도 올린 것들이 있으니까요. 참조해서 어, 보시고, 그 기준 헤르츠 요거 해가지고 명상음악도 한번 들어보시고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축산업이나 뭐 농업 하시는 분들 요런 음악을 틀어놓으시면 좋다. 아마 가게에도 이렇게 틀어놓으시면 잔잔하게 음악을 이렇게 틀어놓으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 음악에 대해서, 기준 헤르츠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 오픈이었습니다.